야! 오케이!
아!
오케이!
오! 뒤에 알바 빼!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어?
안녕하세요. 쭝스타TV의 쭝스타입니다. 자, 쭝스타를이겨라 세 번째 도전자를 모셔보겠습니다. 우!
반갑습니다.
아, 우! 소개를 해주시죠.
전 볼링 상사 4팀 대리 전민호고요. <laughs> 쭝스타를 이겨라, 쭝스타를 이겨보기 위해서 예, 도전했습니다.
네.
잘 봐주세요.
도전했습니까? 네. 지금 쭝스타 이기라, 쭝스타 2연승입니다. 2연승.
이현성 아웃입니다. 이제 아웃.
아웃입니까? 네, 그러면 출동해볼까요? 가시죠.
많이 돈다, 야.
오.
공이 좀 커져요. 당구공이 커졌다가 줄어들어요.
아야! 오케이! 아, 오케이!
아, 이제 알바 있는 것 같아? 이상해.
스플릿! 오케이. 아, 1번.
아, 뭐라고? 이거
오케이! 오케이!
그렇지. 어?
아.
뭐야?
노!
없어요, 우리 쭝스타님. 가나요? 안 가네? 안 튀어오는구나? 가나요?
오케이!
가나요?
오케이!
아이, 아,
나이스 커버.
아, 얼마 줬는지는 모르겠다마는 알바비를. 이상해.
아예! 아예!
이상해, 하여튼간에.
<laughs> 오!
깔끔하게 3분 들어갑니다.
아!
저게 정상이라고.
오! 아! 오! 더블!
으야!
아!
와! 터치!
오!
아야! 점.
됐다! 야!
으야!
아!
알바가 퇴근을 했어요. 나이스 커버!
아, 더 이상 달리면 안 되는데.
으야! 줄어들고 인생이 굳었어요, 우리 쫑스타님. 가나요?
아야! 아야!
아, 다시 알바가 들어온 것 같아요. One, two.
그렇지! 햄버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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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버거.
아,
커버 갑니까? 오! 오!
으! 가나요?
아야! 오케이!
아, 아, 아.
야! 오케이!
이게
오케이! 오케이!
안녕. 오케이. 안녕. 오케이. 쭝독자 204점, 쭝스타 232점, 28핀. 첫 게임은 쭝스타 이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게임 갈게요. 오!
볼링은 편안하게 어깨 힘 빼고. 아이, 좋아요, 스윙.
오케이! 오케이! 먹어, 먹어, 먹어. 감자튀김 먹어, 감자튀김. 아니, 오호! 오호!
구독 눌러주세요.
이미 경기는 뭐. 오케이! 오케이!
야,
더블 가나요? 오!
좋아요. 사절이야, 이 프레임. 그렇지. 그렇지, 제일 잘하는 거지, 이제는.
터키, 터키, 터키. 비행기 껐어요, 터키.
따야!
빵야!
그렇지!
아우!
나이스!
오! 오!
이야!
오!
<laughs>
오! 자, 보배가 가나요? 까비! 아깝어.
아.
아!
그렇죠, 맞죠? 7번. <laughs> 중이 좋아가지고 안 빠지더라고요, 저게. 야! 아.
두껍다! 와. 오케이!
와.
아, 28피. 아. 오! 아우, 까비, 까비! 까비, 까비, 아깝소, 잉?
아까 표정이 아닌데.
가자! 가자! 야! 아, 나이스 커버.
숯불
어머! 어머!
다 넘어가.
알바가 막았네. 역시 알바. 나이스 커버. 이제 마무리.
저 영혼 없는 카.
아우, 깔끔한 마무리.
저봐! 저봐! 어.
오케이!
아기야!
저거는 인정! 저거는 인정!
아, 안 넘어가잖아.
아, 이게 저게 정상이라고.
쭝독자 194점, 쭝스타 245점으로 3연승을 하셨습니다. 3연승.
아들
예, 다음에 또 도전합니까?
도전! 콜!
도전 콜!
콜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